신일의 히터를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저도 막 개봉을 한 상태고요. 모델은 신일 가로본능 에코 히터, 그리고 모델명이 SEH 다시 YJ2000B라는 모델입니다. 자, 뭐 모델명까지 꼭 검색 안 하더라도 신일 가로본능 에코 히터라고 검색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설명서도 같이 들어있고, 이렇게 리모컨도 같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제가 이거를 구매한 거는 새로 구매하게 된 이유는 기존에 쓰던 제품이 한일사의 제품이었어요. 요 모델을 꽤 오래 썼습니다. 그래도 거진 한 10년 가까이 쓴 것 같아요. 중간에 한번 이 버튼이 잘 안 눌리는 현상이 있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한번 AS를 받은 거, 그거 외에는 지금까지 잘 사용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신일 제품, 제가 신일의 선풍기를 여러 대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또 신일사가 이렇게 또 이런 소형 가전들, 선풍기라든지 이런 히터 제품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또 많이 생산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번에 겨울에 어떤 모델을 구매를 할까? 근데 기존에는 이제 사무실 그리고 창고까지 해서 저희가 120평 규모인데 요거 한 해로 그동안 좀 버텨오기는 좀 버거운 건 솔직히 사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추가로 히터를 구매를 하게 된 거고요. 요 모델을 보면서 <laughs> 생각난 거는 예전에 그 핸드폰 중에서 이렇게 가로 세로로 돌릴 수 있는 그런 핸드폰이 있었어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로 세로로 할 수 있는 요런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건 손으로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요. 이렇게 가로로 히터를 쓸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세로로 히터를 쓸 수도 있습니다. 자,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, 이제 먼저 전원 버튼을 이렇게 켰고요. 자, 요게 이제 에코 모드입니다. 요 제품이 또 이렇게 요게 이제 에코 모드고요. 에코 모드를 했을 때 이제 히터를 쓰실 때 이제 가장 우려되는 부분 중 하나가 이제 전기세죠. 근데 에코 모드로 하면은 전기세 부분이 상당히 좀 절감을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넓지 않은 공간에서는 에코 모드만 해도 지금도 이미 꽤 따뜻해요. 그리고 이제 에코 모드 다음에 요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. 두 번째 단계. 그리고 이제 제일 센 게 요거. 이렇게 세 개, 물결이 세 개가 돼 있죠. 요게 이제 가장 이제 따뜻한 모드가 되겠죠. 이렇게 모드가 있고, 그 다음에 회전. 이 회전이 어떻게 되나, 이 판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되나 궁금했는데 회전을 시켜 보니까요, 이 판은 그대로 있지만 그 위에 판이 이렇게 도는 구조더라고요. 요런 식으로 이제 회전되면서 돌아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꽤 많은 양이 회전이 돼요. 이런 식으로 지금 회전이 되고 있는 거고요. 그런데 앞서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가로로 하는 거는 그거는 손으로 수동으로 조절을 하는 겁니다. 요게 이제 회전 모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시간 설정이 있어요. 여기 시간 설정도 있는데 처음 한번 누르면 0.5시간, 그 다음 두 번째가 1시간, 그 다음 두 번째, 세 번째가 이제 2시간, 4시간, 이제 그런 식입니다. 그리고 시간 설정을 안 해도 8시간을 쓰고 나면 자동으로 오프가 되는 기능이 있다고 해요. 요런 식으로 쓰는 버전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가로 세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옮길 적에는 절대 여기 판을 만지면 안 됩니다. 상당히 뜨겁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원을 오프한 상태에서 여기 판으로 이렇게 가로 세로를 움직여서 사용하는 이제 그러한 방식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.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로로 쓸 때도 있을 것 같고요. 세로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, 생각보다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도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찾았거든요. 이 모델이 저한테는 딱 맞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리모컨을 따로 이렇게 보관하는 장소가 있을까 싶었는데 요게 리모컨을 보관하는 장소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딱 리모컨이 정확하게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이렇게 보니까. 근데 이게 넣으면은 넣은 다음에 빼기가 <laughs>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는 이렇게 넣으면서 보관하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넣으면은 뺄 때 상당히 어렵습니다. 꽉 끼면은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고로 있네요. 올 겨울에도 따뜻하게 잘 써보겠습니다. 난방비도 절약하면서도 따뜻하게, 그리고 공간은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을 찾으신다면은 이 신일사의 요 제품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올 겨울 따뜻하게 지내요.